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 전문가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황부터 보실게요. 전일 미국 증시가 급등이 나왔죠. 나스닥 지수와 이제 다우존스 지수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국내 시장도 어느 정도 수급이 받쳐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주목해야 될 것은 미국 시장의 흐름인데요. 최근에 이제 미국 시장에서 긴축 속도를 높이겠다, 그리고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과 매파적인 발언들이 많은데, 그동안은 이 긴축 속도를 높이는 거에 대해서 주식시장에서는 부정적으로 반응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오히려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점을 긴축을 통해 완화할 수 있다, 결국 물가 안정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긴축과 적절한 금리 인상이 주가 상승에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미국 증시가 좋아지게 되면 국내 증시도 같이 좋은 흐름이 나올 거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에 다시 한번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특정 섹터로 수급이 강하게 몰리는 현상이 있는데요. 이럴 때 수급이 강한 섹터 안에서 단타 종목으로 우리가 수익을 좀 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단타 종목을 보내드렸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고려시멘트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차트 보시면 장 시작 전 동시호가 육 퍼센트 이상 아주 강한 수급 확인 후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정확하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눌러줬지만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오늘 육 점 이사 퍼센트의 수익을 받고요. 자, 여러분들 단타라고 하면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들을 선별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아홉 시 십오 분 이내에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만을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종목명과 그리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된다라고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딱 되는 순간 체결이 되거든요. 제가 선별해서 추천드린 종목은 아홉 시 십오 분 이내에 수급이 강하게 몰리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십오 분이면 승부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십오 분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최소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거나 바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아침에 딱 십오 분만 투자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단타 종목 받으셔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 번호로 이렇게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고려시멘트를 이제 보내드리고, 지난주에도 팜스토리 그리고 하이스틸, 선익시스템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제 스스로도 삶의 이유와 기쁨을 여기서 찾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 보실게요. 지금 사십삼만 팔천 원 정도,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오칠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장중에는 거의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이제 하락이 나오다가 장중에 다시 끌어올리면서 거의 보합권 수준까지 끌어올려주는 모습이고요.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항을 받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어디 자리냐면 상장 이후에 이 자리를 정확하게 지지 받아주고 그 다음에 상승이 나온 이후에 하락이 나왔을 때 이 자리를 정확하게 또 지지를 받아줬지만 이 자리를 깬 이후에, 이탈한 이후에는 본격적인 하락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탈한 이후에 다시 한번 뚫어주려는 모습들이 보였지만 이 자리에서 뚫어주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다는 거고, 다시 한번 수렴을 하면서 이 자리까지 올라왔어요. 올라온 이후에 이 자리에 다시 저항을 느끼고 있는데, 만약에 이 자리를 다시 뚫어줄 수 있다면, 뚫어줄 수 있다면 이때 상승폭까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를 뚫어주는 게 굉장히 차트적인 관점에서는 중요합니다. 자, 결국 이 차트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시장의 흐름과 수급을 반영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차트는 우리가 기술적인 지표로서 보는 거고, 이 차트 하나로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의 차트 흐름과 이런 것들을 미리 예측하려면 시장의 흐름과 수급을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게 지금 이 미국 시장, 이 미국 시장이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엄청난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바이든 정부의 어떤 친환경 정책에 힘입어서 이 전기차에 대한 프리미엄과 이 비비비 정책, 보조금 지원을 해주겠다는 미국 완성차 업체에 보조금을 지원해주는 그런 정책들을 시행하고 있다. 그러면서 많은 소비자들이 전기차에 대한 구매 욕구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전기차의 매출도 성장하고 있고 전기차의 침투율이 성장하고 있다는 거고, 그 안에서 가장 많은 수혜를 보는 이차전지 관련주가 어디냐? 이 전기차의 핵심 부품은 바로 이차전지예요. 근데 이차전지는 지금 미국 시장 안에서 가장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이미 미국 시장 땅 내에, 미국 땅 내에 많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capa를 확보하고 있고 배터리를 많이 생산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과 솔루션들을 다 이미 구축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전기차 침투율이 성장함에 따라서 이차전지의 핵심 기업들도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고 LG에너지솔루션이 그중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북미 대규모 배터리 투자를 했죠. 총 육조 오천억 원을 투입을 했습니다. 자, 이 육조 오천억 중에 거의 오조 정도는, 사조 팔천억 정도는 스텔란티스, 스텔란티스 합작 공장에 들어갔고요. 캐나다에 있는 공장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조 칠천억 정도를 미국 애리조나주에 신공장을 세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 외에도 지금 지엠의 사 공장, 그리고 추가적인 공장에 대해서 건설하는 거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애리조나에 지금 짓고 있는 원통형 배터리는 사실상 테슬라를 어느 정도 겨냥한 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테슬라의 엔트리급 모델의 원통형 배터리가 이제 사용이 되는데 기존의 씨에이티엘의 배터리를 많이 사용했었어요. 근데 이 씨에이티엘의 배터리가 어느 정도 미국에서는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받지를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바이든이 비비비 정책 안에 공약을 내건 게 있어요. 뭐냐면 Buy American 정책이라고 해서 미국 땅에서 생산된 전기차의 부품들, value chain 부품들을 사용할 경우 우리가 프리미엄을 주겠다. 어떤 프리미엄? 소비자로 하여금 보조금을 지원해 주겠다. 그럼 당연히 완성차 업체에서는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도록 미국 땅에서 생산된 전기차 부품이라든지 이차 전지를 사용하겠죠. 그렇다 보니까 씨에이티엘은 아직까지 미국 땅에 공장이 없어요. 공장이 없고 당연히 공장을 갖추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테슬라에서 최근에 씨에이티엘의 배터리를 좀 줄이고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파나소닉, 이 파나소닉도 미국 땅 내에 이제 공장이 있습니다. 일본 회사인데 이 두 회사를 컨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맞게 지금 공장을 세운다 보시면 되고, 이 독자 공장이라는 건 결국에 조만간에 이 테슬라 원통형 배터리 납품에 대한 이야기, 소식이 들려올 겁니다. 그때는 또 주가에 큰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많은 증권사에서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고 있어요. 참 근데 이 증권사들은 참 웃긴 게 뭐 대신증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많은 증권사들이 주가가 떨어질 때는 뭐 목표가를 뭐 삼십만 원대까지 낮췄다가 뭐 사십만 원까지 낮췄다가 다시 한번 이 목표가를 오십만 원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이 연기금의 매수평균 단가 이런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이 목표가 수준을 오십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까지 좀 맥스치를 상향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미국의 이브이 시장, 전기차 시장에 개화가 일어나고 있다. 전기차 침투율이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연기금도 계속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계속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삼조 원어치를 쓸어 담았는데요. 지금 연기금이 국내 시장에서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 바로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그래서 수급 동향을 이제 상장 이후부터, 상장했던 일월 이십칠일 이후부터 조회를 해보시면, 자, 연기금에서 거의 삼조 원 육박하는 금액을 매수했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고, 오늘 지금 매도 포지션을 살짝 잡고 있으나 다시 순매수로 돌아서는 그런 분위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기금이 이런 식으로 신규 상장주를 전략적으로 계속해서 매집한 종목들은 항상 연기금이 수익을 보고 나갔다는 거예요. 단군 이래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작년에 이제 크래프톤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뭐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이런 종목들도 연기금이 집중적으로 매수했던 신규 상장주 종목들이었어요. 그래서 연기금이 상장 이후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매집을 했을 때 충분히 에스케이바사 같은 경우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거두고 나갔고요. 크래프톤은 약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십 퍼센트 이상, 카카오뱅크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봤다라는 거죠. 근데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연기금에서 지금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손실을 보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월 이십칠일 날 오십만 원 오천 원짜리에서 이조 일천억을 매수했다. 굉장히 큰 금액을 매수했죠. 그럼 나머지 구천억 정도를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사이에서 매수를 한 건데 아무리 평단가를 많이 낮춰봤자 사십육만 원 선에 위치해 있다. 왜냐면 오십만 오천 원에서 이조 일천억을 매수했기 때문에 사십육만 원 정도 선의 매수 평균 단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연기금이 가지고 있는 가격대가 이 사십육만 원이면 지금 어느 정도의 손실을 보고 있다? 약 오 퍼센트 정도의 손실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금이 단 한 번도 신규 상장주로 손실을 보고 손절을 하고 나간 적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오십만 원 위, 오십만 원과 오십오만 원 사이에서 이 정도권에서 연기금이 차익 실현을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이 좀 정리가 되죠. 연기금에서 본격적으로 매도하는 시점에 우리가 같이 매도를 할 수 있다면, 같이 매도 시점을 잡을 수 있다면 충분히 주가가 올라진 시점에서, 고점 시점에서 우리가 같이 이런 자리에서 차익 실현하고 주가가 빠졌을 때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관망하는 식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겠죠. 이런 매매 전략에 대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의 어떤 전망이 굉장히 좋은 이유가 일단은 이 미국 시장, 이 미국 시장을 선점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 세계 글로벌 국가 중에 가장 많은 전기차의 성장률 이뤄낼 국가가 바로 이 미국입니다. 근데 이 미국에서 이차전지 수요를 오십 퍼센트, 전체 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는 기업이 바로 LG에너지솔루션이다. 그래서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 추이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때 이천이십일 년보다 더 급격하게 이제 성장을 할 건데요. 그 성장을 바로 이끄는 대부분의 이제 전기차 업체들이 미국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지금 전기차 배터리의 수주 잔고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씨에이티엘과 LG에너지솔루션이 경쟁 관계에 있는데, 이 씨에이티엘이 지금 글로벌 일 위죠. 수주 잔고, 이 수주 잔고라는 거는 누적 수주 잔고인데 계약은 했지만 아직까지 납품은 하지 않은 건, 결국에는 신규 계약건들이 굉장히 많겠죠. 엘지엔솔의 수주잔고를 보시면 삼백사십조 원까지 올해 전망이 됩니다. 그에 비해 씨에이티엘은 이백육십조 선으로 엘지엔솔과 비교했을 때 거의 팔십조의 격차가 벌어졌다. 그래서 최근에 이 격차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적 수주잔고를 봤을 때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반면에 씨에이티엘은 성장률이 굉장히 둔화되고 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씨에이티엘은 기존에 중국 시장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근데 이 중국 시장에서 보조금을 더 이상 지원해주지 않겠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보조금을 끊겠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의 전기차 업체들의 성장률이 굉장히 둔화가 되고 있다. 그에 따라서 중국의 의존도가 높았었던 이 씨에이티엘도 같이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씨에이티엘에서는 미국 시장을 이 북미 시장에 들어오기 위해서 이 공장을 차리기 위해서 많은 협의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미국과 캐나다는 이 공장을 허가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씨에이티엘이 눈을 돌린 게 바로 이 멕시코, 이 멕시코 땅에 공장을 차리겠다. 근데 아직까지도 협의 단계에 있고 공장이 없기 때문에 이미 미국 땅에 공장을 일곱 개 이상 차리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비교했을 때 전혀 게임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미국 시장은 이미 엘지에너지솔루션 뿐만 아니라 뭐 파나소닉, K배터리 이쪽에서 많이 점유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엘지엔솔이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앞으로 계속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엄청난 성장을 할 거예요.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 반도체 인프라 수급이 어느 정도 갖춰주는 그 시점에 전기차의 어떤 생산량이 엄청나게 급격하게 성장할 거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일 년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전기차와 이차전지 배터리가 주가가 올랐던 거에 비해서 이천이십삼 년이 가까워질수록 엄청난 성장을 이룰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반도체 수급이 원활하지 않았어요. 이차전지 그리고 전기차에 들어가는 그 부품들, 전기차 관련 반도체 수급이 원활하지 않았다. 인프라가 아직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작년 한 해 동안 체질 개선을 많이 했어요. 전기차를 많이 만들기 위한, 대량 양산하기 위한 체질 개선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대량 양산할 수 있는 준비가 완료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엄청나게 전기차의 생산량이 늘어날 거고 전기차의 소비율도 엄청나게 늘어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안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기업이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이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 세 가지 중점적으로 이제 제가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매매 전략 내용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연기금의 매도 전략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매도 시점에 대해서 결정하는 거는 연기금이 차익 실현하는 구간, 그 구간에서 우리가 같이 매도를 해야 된다. 연기금이 매도하는 시점에 우리가 같이 매도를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우리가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관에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확약 물량이라고 락업이 걸려있는 물량이 있습니다. 이 물량이 풀리는 시점에는, 매도되는 시점에는 주가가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점에는 선 매도를 하고 차익 실현한 이후에 관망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그래서 이 시기가 사월 이십팔일 날 도래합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팔일 전에 충분히 오십만 원 가격대까지 주가가 올라줬을 때 우리가 그 시기에 우리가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맞는 제가 매매 전략을 짜드릴 거고요. 세 번째로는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미국 시장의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전기차와 이차전지 섹터로 수급이 들어올 거예요. 언제 들어온다? 이 분기에 들어옵니다. 이 분기에. 지금 벌써 테슬라와 글로벌 배터리 그런 업체들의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최근에 주가가 올랐던 건데, 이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는 지금 미국 시장의 전기차 시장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시장만 잘 받쳐준다면 악재가 없고 미국 시장 내에 어떤 이슈들이 잘 버텨주면서 주가가 올라줄 수 있다면 당연히 미국의 전기차 업체들과 테슬라라든지 지엠이라든지 그리고 배터리 업체들의 수급들이 받쳐줄 거다. 그렇다 보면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미국과 굉장히 연관성이 높기 때문에 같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 시장을 잘 살펴보면서 제가 거기에 맞는 매매 전략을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 건데요. 자, 제가 어떻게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냐면 바로 이 엘지엔솔 주주소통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이 카톡방에서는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세 가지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엘지엔솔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질문 있으시면 저한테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지엔솔 관련해서 미국 시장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제가 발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엘지엔솔 주주소통 카톡방 참여하셔서 이 세 가지 매매 전략 받으시고 실시간 매매 대응 받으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엔솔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엔솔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